칙칙폭폭 칙칙폭폭 기차 소리 요란해도 아기 아기 잘도 잔다. 사순절 기차 칙칙폭폭.
바통아, 안녕!
선생님 안녕하세요.
우리 바통이 지금 무슨 놀이를 하고 있었을까?
선생님 기차놀이 하고 있었어요.
그랬구나. 우리 바통이 사순절 기차 가지고 재밌는 기차놀이 하고 있었구나.
네, 재밌어요.
우리 기차에 적혀있는 말씀과 기도도 열심히 하고 있니?
네. 아이고, 선생님 죄송해요. 제가 말씀과 기도는 잘 안 했어요.
그럼 우리 이번 주부터 다시 열심히 해볼까?
네, 그런데 선생님, 근데 사순절이 몇 번째예요?
이번 주는 바로바로 네 번째 주야.
네 번째 주요? 우와, 그렇구나. 선생님, 지금부터 저도 열심히 말씀 묵상하고요. 기도할게요.
좋아, 좋아, 바통아. 그럼 우리 오늘도 사순절 기차 타고 네 번째 주 예배 신나게 드려볼까?
네, 그러면 지금부터 예배 시작해요.
좋아, 좋아. 우리 새싹 유아 유치부 친구들도 예배 드릴 준비 되었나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새싹 유아 유치부 친구들, 솜사탕 같은 구름을 좋아하나요? 우리 구름같이 예쁜 친구들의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요.
몽글몽글 몽글몽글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만나는 오늘을 너무나도 기다리고 기다렸어요. 몽글몽글 몽글몽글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 둥실둥실 띄워서 보여줄래요.
새싹 유아 유치부 친구들, 구름같이 예쁜 마음 하나님께 올려드렸나요? 우리 한 번 더 찬양하면서 예쁜 마음 하나님께 올려드려요.
몽글몽글 몽글몽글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만나는 오늘을 너무나도 기다리고 기다렸어요. 몽글몽글 몽글몽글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을 둥실둥실 띄워서 보여줄래요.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날 위해 십자가 죽으셨대. 난 깜짝 놀랐지. 우리를 주의 자녀 삼으셨대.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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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이 나게 오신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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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날 위해 십자가 죽으셨대. 난 깜짝 놀랐지. 우리를 주의 자녀 삼으셨대. 예전엔 몰라 몰라 이제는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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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몰라 몰라 이제는 몰라 몰라. 예수님이 나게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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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친구들, 우리 기쁜 마음으로 점프 점프하면서 다 같이 찬양해요. 점프 점프.
내 마음 기뻐 기뻐 내 마음 기뻐 기뻐 예수님 내 안에 오신 날부터 내 마음 기뻐 기뻐
점프.
내 마음 기뻐 기뻐 내 마음 기뻐 기뻐 예수님 나에게 떠난 날부터 내 맘 기뻐 기뻐 점점.
친구들 높게 높게 점프하고 있나요? 다 같이 2절 찬양해요.
내 마음 기뻐 기뻐 점점. 내 마음 기뻐 기뻐 점점. 예수님 내 안에 오신 날부터 내 마음 기뻐 기뻐 점점. 내 마음 기뻐 기뻐 점점. 내 마음 기뻐 기뻐 점점. 예수님 너에게 전한 날부터 내 마음 기뻐 기뻐 점점.
친구들, 지금은 기도 시간이에요. 무릎을 꿇어요. 두 손을 모아요. 두 눈을 감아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침에 잘 일어나서 잘 준비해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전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교회에서 자유롭게 예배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많이 아쉽고 속상하지만 어디에서 예배를 드리든지 귀를 쫑긋 열고 눈을 반짝 뜨고 예배에 잘 집중할 수 있게 해주세요. 또 오늘 전도사님께서 하나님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전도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더욱 친해지는 유아 유치부 친구들 모두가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3월달 암송 말씀 시작할 준비 됐나요? 자, 모두 허리선하고 준비 시작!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보내보였노라. 요한복음 13장 15절 말씀 아멘.
너무 잘했어요. 한 번 더 해볼게요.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보내보였노라. 요한복음 13장 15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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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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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말씀 속으로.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냈어요? 지금은 사순절 기간이에요. 사순절 기간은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하는 시간들이라고 했지요. 이것을 사순절 절기라고 해요. 오늘은 사순절 네 번째 주일이에요. 오늘도 예수님에 대해 성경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오늘 이야기는 아픈 사람을 고쳐주신 예수님 이야기예요. 우리 친구들 들을 준비 됐나요? 오늘 성경 말씀 시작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10장 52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마가복음 10장 52절 말씀. 오늘 말씀 제목, 바디매오를 고쳐주신 예수님. 이곳은 바디매오가 사는 동네예요. 친구들, 오늘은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만난대요. 바디매오를 만나볼까요? 도와주세요. 저를 좀 도와주세요. 친구들, 바디매오예요. 바디매오는 앞이 보이지 않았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아, 답답해. 바디매오는 머리카락이 헝클어져 있고 제대로 씻지도 못하고 그래서 냄새도 났어요. 거기에다가 낡은 옷을 입고 신발도 없어서 맨발로 이곳저곳 걸어 다녔어요. 바디매오는 삐뚤빼뚤 걸었어요. 보이지가 않으니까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아, 배고파. 배가 고파요. 먹을 것 좀 주세요. 이렇게 바디매오는 여기저기 사람들에게 도움을 구해야 했어요. 그런데 어디선가 사람들의 소리가 들렸어요. 나사렛 예수님이다! 바디매오가 말했어요. 어? 누구라고요? 예수님이시라고요?
어? 대체 어디로 가야 하나요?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요. 앞이 보이지 않아서 갈 수가 없는 바디매오는 또 소리쳤어요. 앞이 보이지 않아서 갈 수가 없어요. 저를 좀 데리고 가주세요. 제발 도와주세요. 하지만 아무도 바디매오를 도와주지 않았어요. 그러자 바디매오가 소리치기 시작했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님! 다윗의 자손 예수님! 저를 불쌍하게 생각해 주세요. 바디매오는 예수님에게 들리도록 온 힘을 다해 소리쳤어요. 이리저리 다니며 큰 소리로 외쳤어요. 바디매오 옆에 있던 사람들이 그 소리를 듣고 꾸짖었어요. 어이, 조용히 해, 조용! 참 시끄러워! 너무 시끄러워요! 조용히 하세요! 하지만 바디매오는 더 크게 아주 큰 소리로 소리를 질렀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님! 저를 좀 봐주세요. 저를 불쌍하게 생각해 주세요. 멈칫. 예수님이 가시던 걸음을 멈추셨어요. 예수님이 바디매오의 소리를 듣고 말씀하셨어요. 나를 부르는 저 사람을 불러오너라. 바디매오는 계속 소리치고 있었어요. 예수님! 예수님! 저를 좀 봐주세요. 도와주세요. 제발요. 사람들이 바디매오에게 다가가 말했어요. 바디매오! 예수님이 당신을 부르시니 어서 가보세요. 네? 예수님이 나를 부르셨다고요? 예수님이 나를 부르셨어. 바디매오는 제자리에서 뛰며 기뻐했어요. 사람들은 바디매오를 예수님에게 데리고 갔어요. 바디매오, 여기 오시오. 여기에요, 여기. 예수님이 여기 계세요. 으쌰, 으쌰, 빨리빨리 예수님을 만나야 해. 삐뚤빼뚤 바디매오는 앞이 보이지 않지만 사람들의 목소리를 따라 걸어갔어요. 온 힘을 다해 예수님에게 나아갔어요. 예수님 앞에 선 바디매오는 설레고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을 불렀어요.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은 바디매오를 바라보시며 사랑이 가득한 목소리로 물으셨어요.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느냐? 바디매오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어요. 예수님, 보기를 원합니다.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자기의 눈을 뜨게 해줄 거라고, 고쳐주실 거라고 믿었어요. 그런 바디매오의 믿음을 아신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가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헉, 번쩍! 예수님이 말씀하시자마자 바디매오가 보게 되었어요. 보인다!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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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이 보여요. 모든 것이 다 보여요. 와! 바디매오가 앞이 보인대요. 사람들도 놀랬어요. 예수님이 바디매오를 고쳐주셨어요. 바디매오와 함께 있던 사람들은 모두 모두 기뻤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너무너무 놀라웠어요. 친구들, 예수님은 바디매오를 고쳐주셨어요. 바디매오 눈을 뜨게 해주셨어요. 바디매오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도 지금 오늘 고쳐주셔요. 고쳐주실 수 있어요. 친구들, 우리를 고쳐주시는 예수님 믿으세요? 그래요. 예수님은 우리가 아픈 것을 꼭 고쳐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그걸 믿으세요. 우리 친구들, 그럼 다짐하는 마음으로 전도사님하고 함께 외쳐볼까요? 전도사님 따라 해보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고쳐주시는 분이에요. 분이에요. 우리 새싹 유아 유치부 친구들, 아플 때, 힘들 때 예수님이 고쳐주시고 해결해 주신다는 것을 잊지 않고 일주일 승리하길 바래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바디매오를 고쳐주신 예수님 이야기를 들었어요. 예수님은 아픈 사람을 고쳐주시는 분임을 알게 되었어요. 우리도 예수님이 우리를 고쳐주시는 분임을 믿으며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그런 예수님을 믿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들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일주일을 또 지켜주시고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새싹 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두 손 모아서 오늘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예물 드렸습니다. 이 예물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예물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꼭 쓰임받도록 도와주세요. 또 예물 드린 손길들 속에 하나님께서 많은 것들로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지금은 공과 시간이에요. 우리 공과 활동 하기 전에 먼저 준비물 먼저 알아볼까요? 준비물은 공과책, 테이프, 색연필, 풀, 가위, 양면 테이프를 준비해주세요. 아직 준비가 안 됐다면 지금 빨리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다 준비가 됐으면 오늘은 11과 23쪽을 뜯어서 준비해주세요. 아, 그리고 오늘은 뒤에 있는 스티커도 필요해요. 스티커도 잘라서 준비해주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짜잔! 앞을 못 보던 바디매오가 예수님이 치료해 주시니 이렇게 눈을 번쩍 떴어요. 바디매오를 치료해 주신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도 치료해 주신다는 사실 잊지 말고 꼭꼭 기억해요. 그러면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세상에, 세상에. 친구들, 앞을 못 보던 바디매오의 눈을 예수님께서 고쳐주셨어요.
맞아요, 친구들. 번쩍 눈을 뜨게 해주셨죠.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아플 때도 병을 낫게 해주시고 고쳐주시는 분이랍니다.
친구들, 이번 주도 사순절 기차 네 번째 말씀 기억하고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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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하는 일주일 되길 바래요.
그럼 친구들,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만나요. 안녕.